자, 비 오는 날 그런 날 있잖아요. 아니면은 비 오고 난 다음 날 땅이 축축할 때 장어 낚시 최고의 미끼가 땅 속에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것이 바로 말지렁이에요. 가격도 겁내 비싸요. 한 마리에 뭐 오백 원, 비쌀 때는 팔백 원, 천 원씩 갑니다. 자, 지가 지금부터 채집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야들이 땅속에 있다가 비가 겁내게 온 게 숨 막혀서 밖으로 나오는 것인지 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땅속에서 밖으로 나와요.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좋아요! 구독! 감사합니다. 저기, 저기 보이죠? 빛보다 빠르게. 자, 이렇게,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잡아서 쭉 빼요. 자, 이것이 장어 낚시 최고의 미끼입니다. 말지렁이. 지렁이가 찔개요. 지렁이가 쫄깃쫄깃해갖고 장어들이 또 환장합니다. 이게 냄새 기가 막히죠. 자, 일단 이 통에다 넣고, 자, 또 찾으러 가겠습니다. 목소리도 크게 낼 수가 없어. 왜냐면은 지렁이들이 너무 예민해갖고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 해야 돼요. 저기, 아, 놓쳤다. 씨. 아, 겁내 빠르죠? 잠깐 어리버리 했다가는 바로 놓쳐버려요. 이게 머리를 꽉 눌러야 돼요. 손이 겁내게 둔해졌어요. 옛날에는 이게 빛보다 빨랐거든요. 진짜 나이 먹어서 그런가 이거 빛보다 조금 느리네. 저는 시방 그 너무 많이 나왔어요. 바짝 대가리만 살짝 내밀고 있었어요. 한디. 허! 자, 이렇게 빛보다 빠르게. 오케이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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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오, 손 꼬인다, 손 꼬여. 야야야, 손 꼬여. 오케이, 뺐다, 뺐어, 뺐어요. 사이즈 좋다. 장어 이런 거 환장합니다. 장어들. 저기 또 있다. 쭈아, 우샤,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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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자, 아따 사이즈 기가 막히네 진짜. 자, 빛의 속도로 저 두 마리를 한번 잡아볼게요. 잘 봐요. 아, 봤죠? 카, 그냥 스피드 살아있네. 스피드 살아있어. 두 마리. 한 방에 두 마리. 마리당 오백 원에서 팔백 원 정도예요.
한 마리 도망갔다. 저기다. 한 마리 저기 있어. 아, 한 마리 놓쳤다. 한 마리만 잡았어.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. 새끼고 저기다. 자, 이렇게 잡아버려요. 으싸, 쭉 뽑아요. 한 대 잡고 쭉 뽑아. 야는 나와. 쭉. 그렇지. 지렁이 잡은 게 장어 낚시 하고 싶네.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기가 막혀. 저기 있다. 자, 이제 다 잡고 집에 갑니다. 아따, 잠깐이갖고 솔챙이 잡았네요. 그죠?